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차를 가지고 있더라도 대부분의 운전자가 모르고 있고 지금까지 혜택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도 차를 운행을 하고 있지만 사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이런 좋은 제도가 있는지조차도 몰랐습니다. 똑같은 차를 운행하는데 공용주차장에서 50% 이상 할인을 받고 세금 감면도 받고 지금까지 몇 년 동안 내가 낸 돈들이 정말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얼마전 친구와의 대화 중에 내가 타고 있는 일반 자동차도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지금까지 등록하지 않아서 손해를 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분들과 공유하고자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우선 내 차량을 등록하게 되면 공용주차장 50%에서 60% 할인과 혼잡교통료 할인, 지하철 환승주차장 할인과 환경개선 부담금 전액 면제, 남산 1호 3호 터널 혼잡통행료 면제, 인천국제공항, 김포공항, 제주공항 등 국내 15개 공항 주차장 요금 50% 할인 등의 혜택 등을 받을 수 있는데요. 지자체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대체적으로 비슷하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등록하고 일반 자동차인 내 자동차가 어떻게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공해 자동차라고 들어보셨는가요? 보통 저공해 자동차라고 하면 전기차, 하이브리드, 수소차량 등을 떠올리는 게 일반적인데요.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내가 타는 일반 자동차도 저공해 자동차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왜 지금까지 나는 몰랐을까요? 정말 정부에서 운영하는 제도들은 홍보가 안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럼 저공해 자동차로 등록되면 어떤 점이 혜택을 보는지 상세하게 말씀드릴 텐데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 우선 저공해 자동차는 대기오염 물질의 배출이 없는 자동차 또는 대기환경보전법 제46조에 따른 배출 허용 기준보다 오염물질을 적게 배출하는 자동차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동차를 일컫습니다. 쉽게 말해서 저공해 자동차는 대기오염물질 배출이 없거나 일반 자동차보다 적게 배출하는 자동차를 의미하는데요. 일반 자동차의 배출허용 기준은 탄산수소와 질소산화물 등을 측정하고 해당 물질마다 기준치를 달리 적용하여 산정하는데요. 차종과 사용연료 등에 따라 측정 방법도 달라지게 됩니다. 측정한 오염물질 배출량에 따라 1종, 2종, 3종으로 구분하여 나뉘는데 보통 1종의 경우 전기나 수소 또는 태양광 등의 연료를 사용하여 대기오염 물질이 제로에 가까운 차량을 이야기합니다. 2종은 하이브리드, 가솔린, 디젤, 가스를 연료로 사용하는 자동차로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저공해 자동차 배출허용 기준을 만족하는 차량인데요.
일반 자동차 대비 대기오염 물질이 약 50% 정도 배출되는 차를 의미합니다. 3종의 경우에는 대기오염 물질이 75% 정도 배출하는 차를 의미합니다. 가솔린, 디젤, 가스를 연료로 사용하는 자동차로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저공해 자동차 배출오염 기준을 만족하는 차량인데요. 그럼 내가 현재 소유하고 있는 자동차도 이런 저공해 자동차에 해당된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확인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내 차량이 저공해 자동차인지부터 확인을 해야 하는데 확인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차량 등록 번호를 조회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인터넷에 접속을 하시어 친환경차 종합정보 시스템에 먼저 접속을 하시면 해당 영상처럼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곳에서 저공해차 확인을 선택을 하십니다. 그러면 해당 영상처럼 저공해차 확인이 가능한데요. 차량 등록 번호나 차대 번호를 입력하시면 검색이 가능하고, 만약 저공해 차량이 맞다면 관련 내용이 표시되지만 해당되지 않으면 조회된 데이터가 없다고 표시가 됩니다. 다음 두 번째 확인 방법은 차량에 표기된 배출가스 인증번호로 확인을 하는 방법인데요. 자동차 보닛을 열고 안쪽에 부착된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에 배출가스 인증번호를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요. 앞에서 일곱 번째 자리 숫자가 1 또는 2 또는 3이면 저공해 자동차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서 AMY HD 21 03의 경우 1종 저공해 자동차에 해당되고요. BMY KM 12 25 2종의 저공해 자동차에 해당됩니다. CMY SY 13 60은 3종 저공해 자동차에 해당이 되는데요. 배출가스 인증 번호를 살펴보면 첫 번째 자리는 인증받은 모델 연도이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고정기호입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BC, HD, KM, SY는 제작사명인데요. HD는 현대, KM은 기아, GD는 GM, SM은 삼성, SY는 쌍용입니다. 다음 숫자는 배출가스 자가진단 장치 부착 여부이고요. 다음 일곱 번째 숫자가 저공해 자동차 해당 여부입니다. 그럼 종종 4라고 적혀있는 숫자가 있는데요. 4라고 적혀있는 건 무엇일까요? 숫자 4는 그냥 일반 차량으로 저공해 자동차 등록이 되지 않는 차량입니다. 그럼 운행 중 받는 저공해 자동차 할인 혜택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공해 자동차 1종에서 3종에 속한 모든 자동차는 주차장, 통행료, 환경개선 부담금 등 각종 세제 혜택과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자동차를 운행할 때 발생되는 비용에 할인 또는 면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공용주차장 50%에서 60% 할인과 혼잡교통료 할인, 지하철 환승주차장 할인과 환경개선 부담금 전액 면제, 남산 1호 3호 터널 혼잡통행료 면제, 인천국제공항, 김포공항, 제주공항 등 국내 15개 공항주차장 요금 50% 할인 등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지자체마다 조금씩 다르게 적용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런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저공해 차량 표지를 부착을 하여야 하는데 감면 혜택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 표지판을 발급을 받아야 합니다. 발급 방법은 자동차 등록증과 신분증을 가지고 차량 등록 사업소를 방문하시어 저공해 자동차 스티커를 발급받으시면 되는데요. 지자체마다 절차나 필요 서류가 조금씩 다를 수 있으며 차량 등록 사업소에 문의 후에 방문하시면 도움이 될 듯 하네요. 저공해 차량 스티커를 발급받았다면 자동차 내부 앞유리 좌측 하단 또는 뒷유리 우측 하단에 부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는데요. 기존 저공해 자동차 중 경유 자동차는 감면 50% 할인 혜택이 사라졌습니다. 2020년 4월 3일부터 대기환경보전법이 개정 시행되어 종전 경유 자동차에 발급된 저공해 자동차 표지의 효력이 소멸됨에 따라서 저공해 자동차 감면 대상에서 경유 자동차가 제외되었습니다. 그러니 경유 자동차는 저공해 자동차 등록이 되지 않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일반 차량인 내 차도 저공해 차량으로 등록을 해서 각종 세제 혜택 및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정부지원 및 혜택은 내가 찾지 못하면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직접 확인해서 찾아봐야 할 듯 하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